구십오 페이지에 사업계획 주택건설 절차라고 해서 사업계획 승인에 의한 주택건설이란 말 나오잖아요. 사업계획 승인. 아까 주택조합 설립인가 지역주택조합 설립인가 떨어지고 이 년 내에 사업계획 승인 신청하라 하는 거 있었잖아요. 삼 년 내에 사업계획 승인을 못 받으면 해산 여부를 결정을 하고, 그래서 지금 나오는 게 사업계획 승인이란 단어입니다. 건축허가가 아니고, 그래서 다 세대수 이상의 주택 시행하는 자나 일만 이상의 대지조성 사업 시행하는 자는 사업계획 승인 신청서에 이것저것 서류 첨부하여 사업계획 승인권자에게 제출하고 맨 끝에 뭘 받으라고 해요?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해요. 사업계획 승인권자에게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한다. 엘에이치가 시행하면 국토교통부 장관 찾아가고, 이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자, 단독주택 몇 호 이상? 삼십 호. 단독을 지을 때 삼십 호 이상. 여기 한옥 같은 건 오십 호. 한옥은 오십 호 이상 지을 때. 나머지는 안 해도 되니까. 공동주택은 서른 세대 이상. 서른 세대. 다음의 요건을 모두 갖춘 단지형 연립, 단지형 다섯, 아까 도시형 생활주택 중에 얘들이 있었죠. 단지형 연립주택 등을 전용면적 삼십 이상이고 도로가 육 미터 이상 확보하고 있다면 오십 세대 이상 지을 때 대지를 일만 제곱미터 이상을 조성해서 공급하자. 그러면 <clears throat> 뭐 이런 잡다한 것들은 필요 없고요. 여기에 해당하면 건축 허가를 받는 게 아니고 사업계획서 만들어서 승인을 받으라. 이렇게. 그러니까 어, 주택을 지을 때 스물아홉, 스물아홉 세대, 한옥 마흔아홉, 단지형 연립 마흔아홉 세대 이하를 지을 때는 굳이 사업계획 승인 안 받고 건축 허가만으로도 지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건축법에서 건축 허가권자가 시장, 군수, 구청장. 건축 허가를 받고 이 년이 가도록 착수 안 하면 건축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 연장 일 년 할 수 있어. 그죠? 그리고 이제 허가받아서 다 지었다. 그러면 사용 승인을 받는다라고. 사용 승인. 그 다음에 사업계획 승인을 받는다는 것은 벌써 부처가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이 사업계획 승인권자가 시군구가 아니고 시도지사, 오십만 넘는 대도시 시장. 만약에 엘에이치에, 엘에이치가 아, 아파트를 짓는다든가 <clears throat> 여기처럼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고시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고시했다라고 하면 국토교통부 장관 찾아가서 사업계획 승인 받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사업계획 승인 건축허가 권한자가 다르기 시작해요. 시도지사한테 간다는 얘기는 특별시, 광역시, 도지사. 그런데 도지사한테 간다. 강원도, 전라북도, 경상북도 이렇게. 도지사한테 간다. 서른 세대 이상 지을 때 너무 복잡하니까 대지를 조성할 때 십만, 여기 십만 이상일 때야 뭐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 십만 미만이면 특별시, 광역시 등 똑같은데 시장군수. 복잡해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시험을 못 내는 거예요. 내고는 싶은데 잘못 냈다면 스텝이 꼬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강원도다. 아파트를 짓는데 대지 조성한 게 십만이 안 돼. 그럼 해당 시장 군수한테 가면 되지 강원도에서 안 가도 돼요. 그래서 이 복잡한 걸 굳이 외우기보다는 서른 세대 이상이면 적어도 시군구보다 높은 사람한테 간다만 알면 돼요. 그래도 엘에이치가 집을 지을 때는 누구 찾아가고? 국토교통부 장관. 그래서 사업계획 승인을 신청하면 꼭 외우셔야 돼요. 육십 일 내 승인 여부 통보하고, 승인 떨어지면 몇 년 내 공사 착수, 연장은 외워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어, 그 사업계획 승인 떨어져서 다 지었다. 들어가 살으려면 그 요건 사용검사라는 용어를 쓰거든. 사용승인. 그러니까 용어 소개가 사용검사, 사용승인이란 용어가 서른 세대, 어차피 이제 공동주택을 시험에 내니까 서른 세대 이상은 지을 때 사업계획 승인 받아서 사용검사, 스물아홉 세대 이하는 지을 때 건축허가 받아서 사용승인. 그래서 아까 리모델링이라 하면, 증축을 위한 리모델링이라 하면 사용검사일 또는 사용승인일부터 몇 년 경과한, 십오 년 경과한 공동주택, 그 얘기는 스물아홉 세대 이하라도 십오 년 이상 경과하면 증축을 위한 리모델링을 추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사용검사 또 누구한테 받냐? 이건 시군구 찾아가는 거예요, 시군구. 또 물론 엘에이치면 국토교통부 장관 찾아갈 거다. 사용검사 신청하면 며칠 내에 사용검사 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뭐 특별히 지금 뭐 외울 필요는 없고요. <clears throat> 변경 승인도 뭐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여기 지금 하나 이제 지난달 안 한 건데 이백구십칠 페이지에 보면 비승인 대상이라고 했나요?
비승인 대상이라는 거 나오죠. 이제 그거는 체크가 아무것도 안 돼 있죠. 어, 그거는 이제 뭐냐면, 어, 머릿속에 이제 공부를 들어가기 전에 서른 세대 이상을 짓는데도 불구하고 사업계획 승인 안 받고 건축 허가만으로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정동에다가 짓는데 양천구청에 가는 게 나을까? 서울시장한테 가는 게 나을까요? 그 뭔가 서울시장은 뭐 텔레비에도 많이 나오고 유명한 것 같고 막 불편한 것 같고 양천구청장은 동네 사람 같기도 하고, 그죠? 뭐 그러니까 건축 허가가 훨 유리하지. 사업계획 승인, 또 사업계획 승인 받은 놈은 분양할 때도 공급에 관한 규칙을 다 적용해야 돼요. 통장도 있어야 되고 아주 복잡해요. 건축 허가 받은 놈은 동네 빌라들 말이에요. 그냥 전봇대에다가 막 붙여서 팔아먹고 하잖아요. 공급에 관한 규칙이고 통장이 다 필요 없거든요. 여러분 동네 빌라 지을 때 팔아먹을 때 미리 팔까요? 짓, 짓고 난 다음에 팔까요? 동네 빌라도 그냥 다 짓잖아요. 짓고 난 다음에 팔잖아요. 근데 사업계획 승인 받은 놈들은 미리 선분양 후시공 들어가는 거예요. 통장도 필요하고. 그래서 만약에 백 세대를 지어서 연립세대, 연립주택을 지어 팔아먹고 싶다. 그럼 백 세대 한꺼번에 들어가면 사업계획 승인 받아야 되거든. 그럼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 이렇게 짓는다고 얘기하면 한 적 있잖아요. 스물다섯 개 건축허가 한 필지를 네 개로 나눠가지고 스물다섯 개 짓고 건축허가 받고 건축허가, 건축허가, 건축허가 받아가지고 백 세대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단지처럼 이렇게. 건축허가 받는다는 것은 사업계획 승인 피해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서른 세대 이상이라도 사업계획 승인 안 받고 건축허가 받을 수 있다. 주상복합 지을 때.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뭔 얘기냐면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할 때는 사업계획 승인 대상에서 제외한다. 아니 잠깐만. 얘는 오지선다형으로 절대로 못 냅니다. 그럼 어떻게 내냐? 딱 한 번 냈는데 에이, 딱 이렇게. 그지? 빈칸 채우시오. 뭐 그것밖에 없어요. 딱 이렇게. 준주거 지역 있죠. 준주거 지역. 준주거가 이렇게 좋아요. 잘 봐요. 상업지역, 유통상업은 포함하고 제외하고. 제외. 저는 주택 못 지읍니다. <coughs> 상업지역 또는 준주거지역에서. 상업지역, 준주거. 상업지역이나 준주거지역이면 그래도 용적률이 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데다가 아, 지을 때 업무용 시설 위주로 짓거든요. 여의도, 강남 이런 데 휴일날 식당들 잘 안 해요. 직장인 출근 안 하니까. 그래서 주로 상업지역이나 준주거지역 안에 업무용 시설만 지으면 낮에는 출근해서 바글바글 하지만 밤에는 퇴근하니까 텅텅텅 비고 주말에 또 텅텅 비고. 야, 그러면 이런 데다가 일부는 업무시설 짓고 일부는 아파트 지어서 같이 돌아가면 어떡할까. 이렇게 상업이나 준주거 안에서 몇 세대 미만에 그 얘기에 삼백 세대 미만 또 나와요. 아까 삼백 세대 미만 또 있었죠. 뭐 지을 때? 뭐 도시형 뭐 그런 거 있었죠. 왜 삼백 세대를 자꾸 써먹을까? 삼백 세대 이상이면 의무관리 대상으로 반드시 관리사무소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도시형 생활주택 만들 때 관리사무소 안 두고 경비실이 없이 관리사무소를 둔다, 관리직원 둔다는 얘기는 관리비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용으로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는 제도를 만들었으니까 삼백 세대 이상으로 가버리면 관리사무소 반드시 둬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백 세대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상복합을 상업지역 준주거 안에 유통상업은 제외하고 주택 자체를 못 지으니까 상업 준주거 지역 안에서 몇 세대 미만에, 그래서 이 제도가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주상복합이 삼백 세대 이상을 짓지를 않는 거예요. 삼백 세대 미만의 주택과 주택 외의 시설을 동일 건축물로 건축한단 말 나왔죠. 주택과 주택 외의 시설을 동일 건축물로 건축한다. 그러면서 해당 건축물의 연면적에 대한 주택 연면적 합계 비율이 몇 프로 미만? 구십 퍼센트 미만이면 비록 그것이 서른 세대 이상이더라도 사업계획 승인 안 받고 건축 허가만으로 지을 수 있다. 이해가 가요? 아니에요. 아, 여러분들이 그저 몇 달 동안 내가 아꼈다가 지금 펼치는데 한 번에 이렇게 쓱 보고 이해하는 그 정도로 저를 위해서 살아오지 않은 사람들이잖아요. 강의한 사람을 위해서 산다면 한두 번 만에 알아들으면 되는데 강의한 사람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자, 용도 지역은 어디 어디 어디에서? 준주거 상업. 그러면 자, 상업지역이어도 어디는 제외하고, 자, 준주거. 상업지역 또는 준주거 지역 안에서 주택 외의 시설과 주택을 동일한 건축물로 건축한다는 거예요. 자, 일 층부터 오 층까지를 판매시설, 백화점 또는 업무시설로 쓰고 짓고 십오 층을 아파트를 짓는 거예요. 이렇게. 주상복합이잖아요. 그러면서 얘를 주택을 몇 세대 미만으로? 미만으로 짓는다면 그 주상복합을 상업이나 준주거 안에 지을 때는 얘가 비록 서른 세대 이상이더라도 사업계획 승인해서 제외해 줄게. 구청 가서 건축 허가만으로 짓게 해주고, 따라서 이걸 공급할 때는 입주자 저축 같은 청약통장, 그 다음에 공급 규칙에 관한 것 이런 거 적용 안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자, 주택, 아파트하고 업무용 시설 같이 지을 수 있다. 주상복합 짓는 거예요. 몇 세대 미만으로만 지으라. 그 다음에 이게 주상복합 상업이나 준주거 안에 지을 때 사업계획 승인해서 빼줄게 라고 하는 특혜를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오 층을 업무시설 짓고 십오 층 아파트 지으면 낮에 바글바글, 밤에 바글바글, 주말에도 바글바글, 주중에도 바글바글 그러죠? 이 좋은 땅이 이십사 시간 활용이 되는 공동화 현상을 막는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활성화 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좋은 제도 아니에요? 어, 그러면 삼백 세대 미만의 주상복합이라고 그랬는데 주상복합 그러면 이 퍼센트만 업무용 시설 짓고 다 아파트 짓고 이러면 또 의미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주택은 구십 퍼센트 넘지 마라. 십 퍼센트 이상 다른 용도가 구비를 갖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주택 연면적 합계 비율이 몇 프로? 구십 퍼센트 미만. 그럼 객관식에서는 상업지역, 준주거지역 둘 중에 어딜 빈칸 만들까요? 상업지역은 빈칸 못 만들죠. 왜? 옆에 가로치고 유통상업 제외한다라고 해줘야 되니까. 유통상업 제외한단 말이 없으면 문제 출제가 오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를, <laughs> 여기 빈칸 만들어 놓으면 바보탱이가 아닌 바야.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냅두는 거예요. 뭘, 뭘 비워요? 그럼 이것도 웃기지. 틀린다는 게. 그럼 일반 주거, 전용 주거겠냐고. 공업지역이겠냐고. 우리 용도지역 배웠는데, 그죠? 상업지역 다음으로 준주거. 그럼 빈칸 기역. 그리고 몇 세대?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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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달 모의고사 나오는데 이거 나오면 기역, 니은, 디귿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일단 합격단부터 써먹어 보고요. 음, 써먹어 보고 연습해야지. 근데 이게 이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죽을 때까지 안 잊어먹을 것 같은 느낌 들거든요. 근데 며칠도 안 가잖아요. 저게 뭔 얘기더라? 뭐라고 하던데. 이렇게. 그래서 용도지역 어디 어디에서 상업지역 준주관에서 주택 외의 시설과 주택을 같은 건물로 짓는다 이 말이에요. 그걸 주상복합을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몇 세대 미만? 삼백 세대 미만, 전체 연면적의 주택은 구십 퍼센트 미만으로 십 퍼센트 이상 다른 용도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얘가 서른 세대 이상이더라도 사업계획 승인 받는다, 건축허가 받는다. 건축허가만으로 지어. 콜, 콜. 자, 여기 그 다음에 아.